안녕하세요. dumil mon입니다. 오늘은 마늘, 양파, 밭, 토양 만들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체 순서를 알아본 다음 세부적인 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양파, 마늘을 심기 위해서는 먼저 밭 위치, 면적을 정합니다. 두 번째로 마늘, 양파 모종을 심기 사 주 전에 밭에 석회를 뿌립니다. 세 번째는 마늘, 양파 모종을 심기 이 주 전에 유기질 비료를 밭에 미리 뿌려 놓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는 양파, 마늘을 심을 수 있도록 두둑을 만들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두둑 위에 비닐 멀칭을 하면 양파, 마늘을 심을 수 있는 모든 절차가 끝나게 되겠습니다. 마늘, 양파, 밭, 토양 만들기. 첫 번째는 밭 위치 면적 정하기입니다. 자, 텃밭이 이렇게 있다면 어떤 부분에 마늘과 양파를 심을 건지 미리 정해야 합니다. 자, 그 이유는 마늘과 양파 재배 기간은 상당히 깁니다. 육, 칠 개월 걸리기 때문에요. 자, 미리 이걸 정해놓지 않으면 봄에 돼서 다른 작물을 심어야 할 때, 자, 위치가 겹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 감안해서 위치를 정해야 예, 이런 텃밭 전체를 용도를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늘과 양파를 수확한 다음에 그곳에 김장 무나 김장 배추를 어, 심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걸 감안해서 미리 위치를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자, 면적은 마늘 같은 경우 어, 사 인 가족을 기준으로 했을 때 서너 평에 심으면 되고요. 자, 양파 같은 경우는 어, 사 인 가족 했을 때 두세 평 정도에 심으면 어, 일 년 정도 먹을 수 어, 있습니다. 양파밭 토양 만들기. 두 번째는 어, 모종 심기 사 주 전에 어, 석회질 비료를 뿌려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석회질 비료를 뿌려준 이유는 산성 토양에서는 작물이 잘 자라지 못하기 때문에 알칼리성 성질이 있는 이런 석회질 비료를 뿌려주면 어, 토양이 개량이 돼서 양파, 마늘이 잘 자랄 수 있는 토양 성질로 바뀌기 때문에 이런 석회질 비료를 뿌려줍니다. 자, 이런 석회질 비료를 뿌려준 다음에는 땅에 잘 골고루 섞일 수 있게 어, 땅과 잘 섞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비가 내리지 않으면 자, 이게 에, 녹지 않아서 땅 사이사이로 스며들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자, 물을 줍니다. 자, 물을 주면은 이 석회질 비료가 녹아서 어, 땅 사이사이까지 녹아서 어, 골고루 스며듭니다. 자, 그래서 물을 어, 뿌려주면 되겠습니다. 마늘, 양파, 밭, 토양 만들기. 자, 세 번째는 양파, 마늘 모종을 심기 이 주 전에 어, 유기질 비료를 뿌려주는 것입니다. 자, 유기질 비료에는 완숙된 퇴비, 부엄, 깻묵, 쌀겨, 자, 유박 등이 있는데요. 자, 이걸 이 주 전에 뿌려주면 자, 여기에 있는 어, 가스 같은 것이 자, 빠져나가고 어, 또 유기질 비료를 뿌려준 다음에 노타리를 친다거나 흙으로 어, 잘 섞어주면 자, 흙 속에 자, 골고루 유기질 비료가 어, 들어가고, 또 유기질 비료를 뿌려준 다음에 자, 또 비가 오지 않은 경우는 좀 물을 자, 뿌려줘야 합니다. 자, 물을 뿌려주면은 유기질 비료 안에 들어있는 미생물이 자, 열심히 자, 활동을 해서 유기질 비료를 어, 잘게 잘게 분해를 시켜서 작물이 잘 흡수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뿌려줘야 합니다. 마늘, 양파밭, 토양 만들기, 어, 네 번째는 어, 두둑 만들기입니다. 자, 두둑을 만들 때 넓이는 자, 일 미터에서 어, 일 점 이 미터로 만들고요. 자, 높이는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어, 높이로 만들면 되겠습니다. 마늘, 양파밭, 토양 만들기, 마지막으로는 어, 비늘 멀칭 하기입니다. 자, 비늘 멀칭 할 때 쓰는 비늘에는 자, 미리 어, 구멍이 어, 뚫려져 있는 유공 비늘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런 비늘을 사용하면 되고요. 자, 이런 유공 비늘이 없다. 그러면 일반 비늘로 어, 멀칭을 하고, 자, 다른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면 됩니다. 제 영상에 깡통으로 어, 만드는 어, 구멍 뚫기 기구가 있으니까요. 어, 그걸 참조하셔도 되고, 그냥 다른 걸로 해서 그냥 구멍을 뚫도 잘 뚫어줍니다. 자, 일부러 비싸게 돈 주고 살 필요는 없고요. 어, 텃밭을 지면서 조금 짓는데 이런 비늘까지 어, 살 필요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일반 비늘을 이용해도 어, 됩니다. 이상 어, 마늘 양파밭 토양 만들기 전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